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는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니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께 나오신 또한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예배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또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뜻들이요, 예수님의 죽음과 그 십자가의 그 대속과 그리고 부활로 인하여서 새롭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연합되어지는 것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이 하나 되어지는 것, 그리고 각 가정 가운데서 하나 되어지는 것, 그리고 약한 자들과 강한 자들이 하나가 되어지는 그 연합을 보여주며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하여서 이제는 옛것은 지나고 이제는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선포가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저께까지 가정 가운데서 서로 복종하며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드리는 아름다운 가정으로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함께 묵상하며 나아갔습니다. 오늘은요, 에베소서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이 마무리를 할 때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이제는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것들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왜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마무리해주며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는요, 양이 6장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속뜻들이 깊고 그리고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들이 있기 때문에 참 많은 내용들이 이 안에 다뤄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함께 말씀을 나누며 나아갈 때 조금 양이 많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는 그 부분까지만 함께 나누고요, 묵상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전신갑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텐데요. 교회학교의 저학년 우리 아이들은요, 그림을 띄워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함께 이끌어 갑니다. 그런데 지금은 저희가 그림을 띄울 수가 없어서요, 우리가 생각하시면서 그림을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하나하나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서 자신의 몸에 그것을 하나하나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입고 오늘의 한날의 삶을 살아내셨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경험하셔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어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전신갑주를 입기 전에 이러한 일들, 가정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12절에 보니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런 싸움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들이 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가정의 조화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의 이 조화를 이루기 위하여서는 이것들의 단계를 뛰어넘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바울이 이 10절과 11절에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무 중요한 것이다. 이것들을 이기기 위한 방법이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니까요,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니까요, 끝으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이 끝으로라는 것은요, 마무리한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어떤 것으로 쓰여졌냐면요, 남은 시간 동안, 이제부터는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는 마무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더 큰 전쟁이, 씨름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것을 능히 이기기 위한 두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요, 강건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요, 어떤 뜻을 내포하고 있냐면요, 스스로 강해져야 된다, 스스로 힘을 찾아라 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디서요? 주님 안에서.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스스로 강해져야 되는 그 이유가 바로, 그리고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이 이유가 악한 영들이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힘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악한 영들이 악함이, 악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교활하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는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앞에 부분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힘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할 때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온 천하 만국을 보여주고 나에게 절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해서 천하 만국의 주권이 자기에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요, 그 사단을, 마귀를 얘기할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의 임금이라는 칭호를 예수님께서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분명히 십자가에서 이 모든 권세와 이 모든 것들을 십자가상에서 이기셨고 승리하셨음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사단과 마귀는요, 자신들이 여전히 이것을 붙잡고 있고 포기하지 않으려고 끝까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이 권세를 이용하여서 악으로 끌고 가려고 이런 일들을 여전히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들은 악이라는 것입니다. 빛과 반대가 되어지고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우셨던 것들이 무엇이죠? 연합입니다. 하나 되어짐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단은요, 마귀는요, 이것들을 깨트립니다. 절대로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고요, 분열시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것, 예수님께서 붙잡아 주셨던 것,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그 사랑을 깨트리고 미움과 시기와 질투로 이 모든 것들을 무산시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게 바로 사단과 마귀가 하는 전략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이들은요, 너무 교활합니다. 많이 들으셨던 것처럼요, 이들이 광명의 천사처럼 숨기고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존 번연이라는 사람이 쓴 거룩한 전쟁이라는 것에서 사단이 이러한 계략을 쓴다라고 표현해 준 내용 부분이 있습니다. 사탄의 출정 계획에는 협박과 회유 작전이 번갈아 나타난다. 약한 사람을 들들 볶기도 하고 교묘한 속임수를 쓰기도 한다. 완력과 사기 행위가 성도들에 대한 주요 공격 수단이다. 그는 그 두 가지를 번갈아 사용한다라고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요, 박해로 인하여서 참 많은 모진 핍박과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래서요, 사단의 첫 번째 계략이요, 억압하는 것이고요, 핍박이었고 박해였습니다. 그런데 지켜보니까요, 점점 더 믿음이 강건해졌고요, 점점 더 하나님을 붙잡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들에게 편안함과 안락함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모든 것이 다 가다라는 그런 것들을 심어주기 시작했고, 보이는 것이 다야, 이거면 돼 라는 것들을 끊임없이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교묘하게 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랬을 때 교회 가운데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냐면요, 사단과 마귀에 대한 이러한 개념과 사상들이요, 잊혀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무너지는 것들이 그것으로 인하여서 온다라는 것조차도요, 인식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께서 또 이렇게 지금 우리 현대 교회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한 부분이 있습니다. 나는 오늘날 교회가 부실하게 된 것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마귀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확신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우리 탓으로 돌린다. 우리는 모두 너무 심리학적인 태도와 생각을 지닌다. 우리는 이 객관적인 사실, 마귀, 적, 참소자의 존재, 실존, 그리고 불화살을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실수하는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이 영적인 것들임을, 그리고 우리를 악에서 그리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그 존재가 있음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권세를 가지고 있고 힘과 그리고 악과 교활함을 가지고 있는 이 악의 권세를 우리의 힘으로 깨뜨릴 수 있을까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 마귀의 관계를 우리의 힘으로는 깨뜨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깨뜨리며 이 모든 것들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요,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로마에서 이제 전쟁을 나갈 때 군인이 이제 완전 무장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6가지 하나하나를 오늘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하나하나 입으시고 무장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것이 어떤 거죠? 바로 진리의 허리띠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진리의 허리띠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것은요, 이제 사람들이 입고 있는 로마 그리스도에 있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무릎까지 오는 통으로 짠 튜닉이라는 옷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그들은 속옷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거기에다가 이제 허리에다가 끈을 매서 칼을 차는 것. 그래서 이들이 이것으로 든든하게 다시 한번 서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꼭 꽉 조이면요, 힘과 자신감을 얻고 그리고 행군할 때 방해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이것을 여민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동하기 위해 준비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허리띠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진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어떤 것이죠? 사망과 권세를 깨트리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영원한 진리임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것을 가지고 허리를 동이고 예수님께서 나의 구주가 되어주신다라는 것들을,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바로 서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시작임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는요, 의의 호심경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가슴팍을 보호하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하는 그러한 용도로 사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뭐를 지칭하고 있죠? 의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의를 칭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들이 그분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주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것이 바로 더 큰 영적인 보호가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바로 우리들의 영적인 보호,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해야 되냐? 바로 이 사단과 마귀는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적과 중상하다라는 뜻, 중상모략 잘 알고 계시죠? 없는 것을 가지고 이들이 이것으로 인하여서 해코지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과 그 예수님의 그 의 아니고서는요, 이들을 이겨낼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의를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맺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이 우리를 고발할 때 우리를 보호해주는 강한 호심경이 되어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요, 복음의 신입니다. 이것은요, 가죽으로 만든 로마 군단의 칼리가 반장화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의 표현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발가락 부분이 뚫려 있고 발바닥에는 무거운 징이 박혀 있으며 발목과 정강이를 장식성이 있는 끈으로 묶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오랫동안 행군할 수 있도록 견고한 자세를 취할 수 있도록 해준다. 그리고요, 그의 기동성을 방해하지 않으며 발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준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의 신을요, 준비한다. 이 준비는 채비, 준비, 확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준비하는 이 신의 역할은요, 복음이 이것을 신는 모든 사람들에게 견고함으로 확고부동하게 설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 다른 준비는요, 복음을 알릴 준비를 하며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전하는 자나 받는 자에게 이 마귀의 관계가요, 이 사람들을 허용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들을 주관하지 못하고 있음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사단이 이것을 두려워하고 어려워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의 신발의 끈을 꽉 조여서 믿음 위에 굳게 서는, 복음 위에 굳게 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믿음의 방패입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작은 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고요, 가로 1.2m, 세로 0.75m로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이 방패의 이름은 스쿠툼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요, 쇠로 테두리를 둘렀고 그리고 이것을 아마포로 다시 싸서 가죽으로 싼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어떤 것들을 방어하고 있냐면요, 역청으로 담갔다가 불을 붙여서 쏘는 불화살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막을 수 있는 방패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이 불화살, 모든 불화살, 마귀의 불화살은 어떤 것을 얘기하고 있냐? 이것은요, 우리 가운데 거짓 죄책감, 그리고 우리에게 두려움, 이런 모든 것들, 의심과 반역하는 이 모든 마음들을 이 사단이 불화살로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우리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셔서 이 악한 궤계의 불화살을 모든 것들을 다 끊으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이요, 우리가 의기소침해지고 우리가 침울해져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신 분이시라는 걸, 그거를 확고하게 보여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믿음의 방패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구원의 투구를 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요, 정말로 무거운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건 철이나 금속으로 되어 있어서 도끼나 망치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깰 수 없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요, 구원의 소망이다 라는 언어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을 장식하고 보호하는 것, 그가 자신감과 기쁨으로 고개를 들게 하는 것은 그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이다라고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걸어가신 내 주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구원함을 얻은 이 기쁨과 또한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이 능력이 가장 큰 보호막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방어뿐만 아니라 공격을 할 수 있는 무기죠. 유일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공격은요, 가까이서 개인적으로 맞붙어서 싸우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검이라는 이 단어는요, 마카이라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단검입니다. 긴 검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단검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검을 요한계시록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께서 입에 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히브리서 4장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롭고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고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과 모든 것들을 감찰해서 우리들의 모든 것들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어떤 무기를 꼭 장착해야 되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이 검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사단의 시험을 받을 때 뭘로 이겨내셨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유혹과 시험이 올 때 어떤 걸로 승리할 수 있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요, 저희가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장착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감히 사단이 우리 가운데 행하는 일들이 일어나지 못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18절에 보니까요, 이것들을 견고하게 해줄 수 있는 비결이 어떤 것인지, 이것이 끝까지 우리가 붙잡고 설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니까요, 함께 읽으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요, 모든 all, 영어로 all이라는 것이 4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all, 그것은 여러 다른 형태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기도하고 정기적으로 계속해서 기도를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힘쓰라, all. 우리는 훌륭한 병사처럼 깨어 있어야 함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성도를 위하여서 all. 서로 모든 연합하기 위해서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것을 반대로 sometime, 때때로, 대부분 때때로 기도하고요, 약간의 기도를 조금 힘써서 하나님의 백성의 일부를 위해서 기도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를 위하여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이것을 some 작은 것으로 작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런 일들이 크게 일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간곡하게 부탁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일어나기 위하여서 해야 되는 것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요, 어떻게 해요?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며 힘써 애써서 깨어 있어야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은요, 마귀는요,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에베소 교회에서요, 거짓 교사들이 두루다니며 누가 넘어올지를 계속 물색하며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전신갑주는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만 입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도 입어야 되냐, 우리가 앉을 때도 입어야 되고 설 때도 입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잠잘 때도 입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담임 목사님께서 그 말씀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가장 약해지죠? 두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가 볼일 볼 때, 그리고 두 번째가 잠잘 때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잠잘 때 무방비 상태가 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고 그때도 잠들어야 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강의를 해주셨을 때 제가 들었던 이 말이 제가 지금까지도 붙잡고 있는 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잠잘 때 이렇게 기도하신대요. 잠잘 때 예수님 나에게 나타나 주셔서 찾아와 주셔서 오늘 묵상하고 씨름했던 이 말씀이 어떤 뜻인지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주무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요, 그게 너무나도 멋있어서 자기 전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예수님, 저도 오늘 꿈 가운데 나타나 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뜻을 알고 나아갈 수 있는 오늘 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하며 잡니다. 그랬을 때 그 꿈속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타내 주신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생각하며 자고 일어났을 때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일어날 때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보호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주님의 주님 되심을 올려드리며 나아갈 때 이것으로 인하여서 감히 사단이 공격하려고 온다 할지라도 성령 안에서 깨어있기 때문에 쉽게 넘어뜨리거나 무너뜨릴 수 없음을 보며 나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은요, 바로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연합이고 조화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힘써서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신갑주를 취하며 스스로 굳게 서서 하나님 앞에서 강해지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악한 권세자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요, 어떻게 해요? 성령 안에서 깨어서 끊임없이 전신갑주를 취하며 입으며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께서 이 전신갑주로 무장하며 나아가셨을 때 오늘의 한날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시는지 한번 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삶에 기쁨이 넘치시고 승리가 넘치시는 그것을 맛보아 할 때 이제는 이 하루하루가 쌓여서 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날까지 우리는 이것을 멈추지 않는 놀라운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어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